저기요. 아, 안녕하세요.
네?
저 제가 아이
아니요.
그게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습니다. 네.
아, 아, 죄송해요. 아, 제가 금방 체인지 해드릴게요. 죄송합니다. 아, 손님, 여기요.
예.
제가 맥스로 드렸어요.
감사합니다.
네.
다음에 또 올게요.
네. See you.
네. 어? 잠깐. 아, 저기 혹시
네. 어? 어, 이거 어떻게?
맥스로 주셨네요.
아, 진짜 그.
우리 저녁에 또 봐요.
아, 네.
<laughs>
들어가세요.
예.
대박.
관리인 넘버 삼 팔 구 칠 오 번 출근.
나의 하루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오늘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
쓸모없어 보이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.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 찾을까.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.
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